뉴스 오늘 매주 화요일은 인천 지역의 이슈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박성민 전 인천광역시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인천이 선택받은 이유가 있을까요?
뭐 한 5가지 정도가 있고요. 경쟁이 뭐 앵커님 말씀대로 상당히 치열했어요. 맨 처음에는 뭐 인천, 서울, 제주, 광주가 이제 재외동포청을 유치한다고 뛰어들었는데 나중에는 최종 후보지로 서울과 인천이 됐었죠.
네.
그래갖고 저번 주에 이제 원래 발표가 났어야 되는데 발표가 안 나고 미뤄졌어요. 제주도 이제 시민단체에서 그 수도권 이전 반대 촉구대회를 또 국회에 열어갖고 악유가 좀 있어갖고 이번 주에 이제 발표가 됐는데 바로 어제 발표가 됐습니다.
네.
그래갖고 인천에 재외동포청 본청이 있고 또 통합민원실은 서울 광화문에 두는 걸로 했습니다.
예.
그 재외동포청 같은 경우는 750만 그 우리 재외동포의 뭐 포괄적인 정책을 다루는 곳이고요.
네.
정부 조직이고 가장 중요한 게 또 외교부의 초청 기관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아마 청장이 차관급이고 외교부에서 파견된 공무원들이 한 150명 정도가 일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까 제가 5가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그 재외동포청 본청이랑 이제 세 차례 외교부와 국민의힘은 이제 세 차례 당정 협의를 가졌어요. 거기서 이제 5가지 조건이 이제 첫 번째가 편의성, 접근성이고, 이 뭐 인천 같은 경우는 인천국제공항이 있다 보니까 그 우수한 광역교통망으로 최적의 도시로서 이제 유치에 뭐 최적하다고 생각되고요.
예. 네. 네.
또 두 번째가 지역 균형 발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최종 후보지로 인천이랑 서울이랑 있을 때 서울은 이게 아니다라는 게 나왔었고요. 소재지의 상징성입니다. 소재지의 상징성은 뭐 1902년에 고종시대죠. 그 하와이에 첫 번째로 이제 그 제물포항에서 이민 배가 떠났어요. 그때. 그리고 네 번째가 업무의 효율성, 그리고 다섯 번째 행정의 조직의 일관성인데, 이런 부분으로 해갖고 인천은 이 재외동포청 유치의 최적의 도시로 그 결정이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유정복 시장도 인천 정치권 뭐 시민사회까지 하나가 돼가지고 좋은 어떤 결과를 이끌어냈다고 보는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어쨌든 뭐 재외동포청 유치가 그 300만 인천 시민의 염원이었고요.
네.
그리고 국민의힘인 유정복 시장의 뭐 정치 소통력의 힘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 우리 인천 지역사회 시민단체의 자발적인 지지 그리고 토론회를 좀 많이 했거든요.
예.
그리고 세 번째가 예를 들면 해외 동포, 그러니까 하와이 그 해외 동포나 또 유럽 그 해외 동포들이 재외동포청의 인천 유치 지지 선언을 많이 해줬어요. 그리고 네 번째가 뭐 인천 정치인들의 초당적인 협력을 이루어냈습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인천시당 위원장이 김교흥 의원이거든요. 민주당 내에서는.
네네.
근데 현재 행안위 간사고 제1소위 법안이 그 소위원장이에요.
예. 네.
그러면서 정부 조직법 개정할 때도 행안위 그 장관한테, 행안부 장관한테 아마 인천 유치의 당위성을 많이 설명한 걸로 알고 있고, 또 유정복 시장과 외교부의 간담회도 많이 그 주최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이런 부분이 그 재외동포청 인천 유치에 뭐 좋은 결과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이 본청은 인천이 됐는데 통합 민원실은 서울이다. 인천 입장에선 좀 욕심이 날 수 있습니다. 다 그냥 인천으로 왔으면 좋겠는데 시민들 편의를 위해서 그랬다는 거죠. 이거는 뭐 문제는 없는 겁니까?
원래는 한 군데로 오는 게 맞죠.
예, 예.
그걸 좀 꼼수로 이제 <laughs> 서울도 통합민원실을 두고 인천도 민원실을 두고 했는데, 본청은 뭐 당연히 인천이 있다 보니까 민원실도 있는데,
예. 네. 네.
아쉬운 부분은 많습니다. 아쉬운 부분 많고, 이게 뭐 재외동포 같은 경우는 여론이 또 서울 광화문에 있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런 여론들이 좀 있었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히 외면하기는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외교부 직원들이, 일부 직원들이 좀 반대를 했어요.
네. 네.
외교부가 또 광화문에 있지 않습니까?
예.
또 이런 걸 보면 행정 편의주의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는데, 향후에 또 인천시가 그 민원센터까지 인천에 통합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예. 예. 750만 재외동포를 인천이 품게 됐는데 뭐 경제 유발 효과도 있을 것이고 상당히 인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뭐 인천의 기대 효과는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 인천연구에서 발표한 자료에 또 따르면 그 생산 유발 효과는 약 967억 원 정도가 되고요.
네.
타 지역보다 한 3배 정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586억 원, 그리고 취업 유발 효과는 1,109명에 이르는 걸로 발표했습니다.
예.
또 외국인 투자가 인천경제청과 같이 협력을 하게 되면 상당한 추가 성과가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되고요.
네. 네.
특히 인천 뭐 300만 시민과 잠재적인 수요인 750만 재외동포를 합친 1천만 시민의 지지 속에 또 인천이 글로벌 허브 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인천의 재외동포청이 또 설치되면서 단순한 중앙행정기관의 기능을 넘어 재외동포 네트워크를 통한 국가 전략적 투자 유치 거점으로 활용이 가능해짐으로써 또 진정한 지방시대를 구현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네.
또 재외동포청 유치로 이제 유정복 시장의 핵심 공약인 뉴 홍콩 시티 프로젝트도 있지 않습니까?
네. 탄력을 받게 됐네요.
탄력을 받습니다.
네.
그리고 인천이 국제 투자 유치 거점으로 활용될 수 있고 또 다국적 기업의 투자와 국제기구 유치에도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네.
자, 반가운 소식이었고 이번엔 인천 포커스 대중교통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정의당이 월 3만 원으로 대중교통을 무제한 이용할 수 있다. 이걸 좀 얘기를 하면서 애써왔는데 3만 원 프리패스 운동이잖아요. 말하자면 좀 진척이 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가시적 성과는 아직 안 나온 거고요.
네.
지금 뭐 시작 단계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정의당의 심상정 위원이 그 대중교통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어요.
네. 예.
왜냐하면 이게 월 3만 원 프리패스를 하려면 근거를 마련해야 되거든요.
네.
뭐 본회의를 통과해서 법안이 마련될까지 좀 시간이 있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인천 같은 경우는 인천 대중교통 3만 원 프리패스 운동을 벌이고 뭐 기자회견과 무상교통 조례 제정 서명 운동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되고요. 지금 우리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이 거의 다 서민들 아니에요.
그렇죠.
요즘 같이 어려운 뭐 고물가 또 고금리 그리고 경제 상황이 좀 안 좋은데 작년에 2022년도 4분기에 소비자 경제 동향 발표한 게 있어요.
예. 네.
거기에 아마 16.2%의 교통비가 책정이 돼 있습니까?
네.
상당히 높은 거죠. 뭐 외식비나 그런 건 줄일 수 있을지 몰라도 뭐 교통비 같은 건 줄일 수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갖고 서민들의 교통비 부담 절감, 또 환경오염 감소, 또 관광객 유치 등 뭐 좋은 점 상당히 많습니다.
네. 좋은 점 상당히 많다고 하셨는데 일단 3만 원으로 대중교통을 무제한 이용한다. 참 이상적인 꿈 같은 얘기지만 촘촘한 교통망도 중요할 것 같고 또 예산도 중요할 것 같고 하지만 정의당 이 주장 낸 정의당 인천시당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실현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뭐 예산이 많다면 뭐 실현 가능하겠죠.
네.
근데 뭐 예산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인천시 1년 예산이 한 13조가 됩니다.
네.
거기에 한 2%인 2,300억 원을 쓰면 충분히 3만 원 프리패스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추가 교통망 확충, 철도망 부족으로 여전히 뭐 버스 노선 정비 요구 목소리가 있는 상황이지만 또 내년에 또 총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총선은 나오는 뭐 후보자들이 공약으로 많이 내세운다면 충분히 실현 가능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인천 포커스 이번엔 연수구청으로 좀 시선을 옮겨보면요. 연수구청에서 갑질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이게 대체 어떤 일인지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어떻게 보면 또 우리 풀뿌리 민주주의의 씁쓸한 단면을 보여주는 건데요.
네. 예.
이재호 연수구청장이 이제 추가 경정 예산 있지 않습니까?
네.
예산에서 특별 예산결산위에 가서 이제 그 예산결산위원들한테 좀 보합적인 태도로 그 예산을 구해서 만든 거니까 통과시켜 달라고 했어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조금 이제 모욕감을 들었던 거죠.
네.
예산결산위원들이. 그리고 지금 연수구가 어떻게 돼 있냐면 국민의힘이 7명, 민주당이 6명이에요.
예.
그러니까 만약 표결로 한다면 당연히 추가경정 예산이 통과될 수 있는데 거기에서도 국민의힘 의원들마저도 좀 이렇게 모욕감을 느껴갖고 5개 그 추가경정 예산이 전부 다 삭감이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구의회 본회의에서 이제 김국환 의원이 그 청학역 신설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했는데 뭐 돌연 질문과 상관없는 그 깜깜이 밀실 예산이라고 또 구의원까지 비난해갖고 그 결국 같은 당인 편용대 구의원 의장이 또 정회를 선포하면서 본회의가 파탄난 상황입니다.
예. 네. 네. 예. 이 문제 뭐 같은 당 지금 의원들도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을 정도면 정치권에서도 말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상당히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고요.
네.
이재호 구청장이 그 송도 특별도시 그 도서관 기공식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네. 네.
감히 구청장이 그 만든 예산을 구의원이 깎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갖고 이 감히라는 말이 결과적으로 우리 예전에 계급시대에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아. 예. 네. 네.
뭐 예전에 뭐 조선시대에 보면 감히 종놈의 자식이 양반한테 뭐 이런 거.
뭐 위아래가 있다는 그런 의미네요.
그렇죠. 계급사회 있을 때 많이 쓰거든요.
그죠? 예.
그래갖고 이런 부분에 보면서 이재호 구청장이 구의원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단편적으로 나온 거거든요.
네.
그래갖고 민주당 인천시당에서 논평을 냈어요.
네.
어떻게 냈냐면 섬기겠다는 문구로 선거를 치렀던 이재호 구청장이 감히 구청장이라는 말을 공공연하게 하고 있다며 섬기겠다는 말은 당선을 위한 달콤한 유혹에 불과했던 것인지 묻고 싶다고 밝혔고 주민 앞에서 소통, 섬김, 겸손을 주장하며 애써 표면을 포장했지만 내면에 자리 잡은 자기 과시 욕구가 솟구쳐 나온 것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예. 네. 음. 예. 음. 예. 예. 사실 이런 말 할 수 있는 분들은 주민밖에 없잖아요. 감히 주민들 앞에서 정치인이 저런 말에 이 말밖에 없는데 참 씁쓸하네요.
그렇죠. 아유, 맞습니다.
예. 뭐 이재호 구청장 입장이 나왔습니까? 뭐 구의회 좀 어떻게 좀 파행 겪지 않아야 할 텐데 걱정스럽기도 하네요.
통화를 좀 했고요. 제가 연수구 구의원들이랑 통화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입장 발표를 이재호 연수구청장이 안 했습니다.
네네. 아,
당연히 사과의 그 변이 나와야 되고요.
예.
뭐 구청장 본인의 생각과 의회가 맞지 않더라도 결과적으로 구의원도 국민의 선택을 받아서 선출된 공무원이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뭐 구의회 자체가 행정부의 견제와 균형을 위해서 만들어진 조직이기 때문에 뭐 예산결산 심의 같은 경우는 고유의 권한입니다.
음.
뭐 민주주의 제도라는 게 그런 것처럼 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뭐 사법부는 과거의 일을 판단하고 행정부는 현재의 일을 진행하고 뭐 입법부는 미래의 일을 만들어가는 것처럼 이재호 구청장이 지금이라도 구의회 의원들과 화해를 하고 또 사과의 변을 발표해갖고 연수구를 잘 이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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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들을 제일 높게 섬기겠다는 초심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박성민 전 인천시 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